예, 다음 사례는 예, 암이 재발 전이되어서 예, 수술만 하고 오셔서 예, 자연치유로 또 많이 좋아지고 계신 분 사례입니다. 어, 이분은 어, 이천십삼 년에 대장암 삼 기로 예, 수술 항암 치료를 하셨는데 예, 이, 예, 삼, 이 년 만에 폐로 전이가 되어서 폐에 예, 이 센티미터, 영 점 칠 센티미터 두 개의 종양이 예, 발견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수술을 하셨고요. 또 이분이 이제, 어, 젤로다, 어, 어, 항암제 처방을 받았는데, 예, 젤로다는 드시지 않고 자연치유를 위해서 예, 자연치유 아카데미에 이천십육 년 삼월 달에 예, 다녀가시고요. 어, 육 개월 동안 자연의원에 입원 치료를 하신 분이십니다. 어, 그래서 이분이 이제, 에, 퇴원하기, 예, 퇴원하고 나서, 어, 시월 달에 바로 이제 체스트 씨티를 찍었는데, 예, 복부 씨티도 마찬가지고요. 예, 깨끗하다는, 예, 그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예. 어, 이게 이제 이분이, 예, 시월 달에 씨티를 찍은 판독지 사진입니다. 예, 예, 재발 소견이 없이 깨끗하다는 그런, 예, 판독지 소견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이제, 어, 또 반가운 소식을 전해 오셨습니다. 이분이 이제 시월 달에 이제 씨티 사진 찍고 나서 이제 미국에 건너가셔서, 예, 사월 달까지 계셔다가 이제 최근에 또, 예, 예, 그 주 검사를 위해서 한국에 나오셨는데 오월 달에 찍은 씨티 소견에서도, 예, 깨끗하다는, 예, 그런 판정을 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최근에 저희들한테 글을 한 편 보내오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환우분들과 함께 밴드에서 이제 또, 예, 서로 나누고 이렇게 있는데요. 예. 어, 예, 이분이 이제 쓴 글을 보면, 에, 미국에서도 자연의원 경주에서 배운 것처럼, 예, 식이관리, 운동 뭐 이렇게 흉내를 잘 내고 있었고, 또 제가 또 처방했던 씨엔알, 리딤, 예, 그리고 비알엠 이칠공 흑삼을 꾸준하게 일 년 동안, 예, 또 복용을 해서, 예, 도움이 많이 되었다. 아, 그리고 예, 어, 에, 그동안, 예, 충분히 이제, 예, 암이 싫어하는 몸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 예. 그래서 항상, 예, 겸손과 감사로 은혜로운 삶을 살고 계시다는, 예, 그런 말씀을 또 전해 오셨습니다.
어, 지금 보통은 이제 대장암에서 폐로 전이가 되어서 수술을 하신 분들이 뭐 거의 반 이상이 일 년 내에 재발 전이가 되시거든요. 예, 근데 이분이 이렇게 또, 예, 자연치유로 잘 관리하셔서 또 재발 전이 없이, 예, 건강하게 생활을 잘 하고 계시고요. 또 이렇게 일, 이 년 또 관리를 잘 하신다면 또 충분히 암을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분이 이제, 어, 그 육 개월 동안 또, 어, 자연의원에 계시면서, 어, 계속 이렇게 면역 검사를 하셨습니다. 어, 이 면역 검사 결과를 보시면, 예, 예, 처음에, 에, 에, 삼월 달 수치가 천이백육십삼이었고요. 예, 오월 달이 천사백삼십, 팔월 달이 천오백사십사, 이렇게 꾸준하게 면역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정상은 이천삼백에서 이천팔백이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암 환우분들이 수술이나 또 항암 치료를 하고 오신 분들이 천에서 천오백 사이로 면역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또, 어, 자연치유로 관리하시면서 꾸준히 면역이 올라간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면역이 올라가야 또 그만큼 암을 억제하는, 예, 예, 몸의 능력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이제 이렇게 또, 어, 예, 재발 전이 없이 건강하게 생활을, 에, 잘 하고 있는 것은 또 이렇게 이제 꾸준하게 면역 관리를 잘 하고 계시고, 어, 또 이제 천연물로, 예, 또 그만큼 이제 효과적으로, 예, 유전자가 조절되고 있다는, 예, 예, 반증이 되겠습니다.